자, 반갑습니다. 세이 차트 살펴볼 건데 엊그제도 제가 세이에 대해서 분석 영상 올려드렸었죠. 이전 영상 확인 한 번씩만 다 부탁드리고, 제가 상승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하게 볼리저 밴드 미들 레인지인 이십일선과 이백일 지수이동 평균선 겹쳐져 있는 구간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에 성공한 것이 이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구십구 일 이동 평균선까지 최소 삼십 퍼센트 상승을 할 것이고 이 수익 가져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지금 생겼기 때문에 오늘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면서 매도해야 될 시점 다시 한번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수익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거는 저희 무료 소통방 실제 화면인데 지금 옆에 보시면 오월 십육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종목 매수 신호 나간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비중하고 손절가 그리고 추가 매수 진입 구간까지 철저하게 나눠서 신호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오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 있죠. 거래 횟수 늘려야 된다. 왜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 거래 횟수를 늘리면서 단타 매매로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 나올 시그널 준 코인들 찾아가지고 다 발라 먹어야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늘 강조를 드렸죠. 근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코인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시간이 없는 개인 투자자시라면 이렇게 시장 전체로 분석하고 타점 잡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트레이딩 교육부터 실시간 코인 뉴스 정보 그리고 들고 계신 종목 상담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운영하는 목적은 무료로 진행되면 너네가 뭘 얻고 이걸 운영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 세력들에게 지지 않을 개인들의 힘을 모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이런 식으로 뉴스도 전달해드리고 교육도 다 진행해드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뉴스는 뭐라 그랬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뉴스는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나오고 나서 갖다 붙이는 용도지 이게 실제로 매매하는데 적용하기에는 힘들다. 물론 매매 적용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대부분은 적용하지 못한다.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입장하셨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간 분들은 이런 걸 느끼셨을 거고 방 인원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선물 트레이딩과 현물 트레이딩 각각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신호 드리면서 늘 수익을 이렇게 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때부터 인원이 점점 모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이백오십 분 정도 입장을 해 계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어쨌건 이 방을 유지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사업성을 가질 수 있는 걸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천오백 명까지 인원이 달성이 된다면 시작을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회의를 통해서 얘기가 나온 게 먼저 입장을 하신 이 천오백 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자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무료 소통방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천오백 분에 먼저 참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지금 나오는 이런 상승분들은 정말 짜잘짜잘한 상승분들입니다. 이제부터 정말로 크게 상승하는 장이 조만간 올 텐데 그 전에 미리 준비해둔 사람만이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시장을 대비함에 있어서 혼자서 힘들게 준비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는 전문가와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수많은 개인들과 무료 소통방에서 대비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세이 차트 마저 볼 건데 우선 파동 카운팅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이는 이런 식으로 파동이 진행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 지금 크게 일 파동이 진행되었으며 이 파동으로 조정이 이번에 진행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조정 파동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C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쁘게 에이비씨 파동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의 엔딩을 받고 삼 파동의 상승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일 파동의 일 점 육일팔 라인까지 일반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이백사십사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 단순히 이렇게만 보면 근거가 부족해 보이죠. 그래서 섬세하게 또 파동 카운팅 들어가게 된다면 사실은 여기에서 이미 에이비씨 파동으로 조정이 끝났다고 보여지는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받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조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사실상 과매도인 상태였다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 여기까지 나온 이 에이비씨 파동이 large A고 에이비씨가 한 번 더 나와야 된다고 한다면 이 다음에 나올 조정 파동으로 여기 구간 매물대까지 내려와야 된다는 말인데, 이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하락폭이고, 현재 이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생각해 봤을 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비트코인 dominance의 하락으로 보아 알트코인들 모두 상승을 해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정도의 하락이 나온다는 건 지금 말도 안 되는 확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승을 계속 이어갈 확률이 큰 상태이고, 지금 이백 일 지수이동 평균선 위에서 나온 반등이기 때문에 더욱더 상승에 힘이 실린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상승 파동 이어가고 삼 파동으로 아까 말씀드린 구간까지 상승을 하게 된다면 트리거가 되는 저항 구간들이 굉장히 정확한 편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들에서 다 발라 먹으면서 일, 이, 삼, 사, 오 파동 나오는 삼 파동을 전부 다 수익 실현할 수가 있겠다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본인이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단타 치면서 분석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구간 매수하신 이후에 손절 라인을 여기 저점 구간 하향 돌파되는 시점으로 잡아놓고 손익비 좋게 스윙 치시면 되겠고, 좀 장기적으로 길게 들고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만약 그게 아니라 나는 시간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도 매수하면서 수익률 극대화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해보시고, 자, 그래서 세이 차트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